우리가 모래알같이 많은 사람들 중에 최대의 가장 큰 축복이 우리는 불의로부터, 불법으로부터, 우리의 죄로부터, 나의 죄로부터 속량받았다는 것입니다. 이 죄사함을 받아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되는 권세를 받은 것이 그 무엇보다도 우리는 무엇으로도 바꿀 수도 없고 우리는 그 무엇으로도 비교할 수가 없는 특권이요 축복을 받은 사람들인 줄로 믿습니다. 예, 그런데도 우리는 자꾸 감사를 잃어버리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이 이제 우리를 향하신 그 뜻과 계획을 잃어버리게 돼요. 잃어버리게 됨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내 뜻이 이루어지기를 원하고 내 감정의 굴곡을 따라서 그 하나님이 믿어졌다 안 믿어졌다, 그 다음에 그 하나님을 사랑했다 안 했다, 또 어느 날 보면 감사했다가 감사를 잃어버리는. 그런데 시편 50편 이제 마지막 절을 보면 그렇게 말씀했거든요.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로다. 자, 우리는 영혼의 구원을 받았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불의 가운데 우리의 속성 따라서 우리 아직 죄의 속성이 뿌리가 남아 있거든요. 아담의 후손인 전할 것 없이 우리가 어김없이 이 죄의 뿌리가 남아 있단 말이에요. 욕심이 올라오고 쓸데없는 자아의 고집, 그런가 하면 우리 안에서 이제 또 내가 소유하고 싶은 이런 욕망, 이 많은 것들이 우리를 자꾸 지배를 하거든요. 이것과의 싸움을 늘 싸우게 되는 것이 선한 싸움이라고 말을 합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제 나는 죄가 없어. 이미 주님께서 내 죄를 다 사해 주셨고 십자가를 지셨는데 난 죄가 없어. 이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회개된 죄인입니다. 그래서 주님은 용서를 하셨지만 우리의 속성을 따라서 환경 따라, 감정 따라, 사건 따라 자꾸 우리는 불의에 잡히기도 하고 때로는 죄에 잡히기도 하기 때문에 이로 말미암아서 이제 많은 고통들이 또 우리를 따라오게 되는데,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계획이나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신 그 하나님의 뜻은 다른 게 아니에요. 이 세상을 너희가 살아가는데 이런 일 저런 일을 다 만난다. 이거 알고 계세요.
그리고 이런 저런 일 속에서 괴로움을 당하는 것도 알고, 때로는 우리가 큰 어떤 풍랑에 부딪혀서 정말 죽지도 못하고 살지도 못하는 고통 속에 내 이 문제만 하나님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매달릴 때도 있다라는 겁니다. 아마도 오늘 이 방송을 듣는 많은 분들이 크고 작은 많은 문제들 앞에 놓여 있었다고 봅니다. 놓여 있다고 봅니다. 그러할지라도 그 하나님께서는 오늘도 우리를 버리신 게 아니에요. 여전히 우리를 이제 어떤 곳에서든 어떤 문제든 내가 만들어 놓은 죄악의 열매든 아니면 사탄으로부터 우리가 어떤 공격을 받았던 아니면 미처 알지 못하고 깨닫지 못하고 무지해서 일이 벌어진 일이든 어떤 일들인 간에 크고 작은 모든 일들 앞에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냐면, 내가 너를 사랑함으로 말미암아 네가 내게 부르짖고 네가 이 불의에서 떠나고 네가 신중하고, 신중하라고 분명히 말씀했잖아요. 경거망동하게 되면 내가 무지함 속에 내 일을 그르치는 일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신중함과 의로움과 경건함으로 그랬어요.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은 백성에게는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말을 할 때도 어떤 생각을 하고 말을 할 때도 함부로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3대 문을 걸쳐서 그래서 신중하고 말을 하라는 거죠. 근데 뭐 그렇지 않은 사람들은 보면 급한 대로 막 말을 하다 보니까 남에게 상처를 준다거나, 자, 남을 또 자기 스스로 판단하고 오해할 때도 많아요. 예. 우리가 신중하라는 말씀을 그래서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제 경건하라. 경건의 모양은 있으되 경건이 자 능력이 없다라고 이제 사도 바울은 책망을 하는 모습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믿는 자 같아요. 근데 내면에 들어가 보면 어떤 사건 만났을 때 관계를 해보면 거기에서 속사람이 드러나기 시작을 해요. 그때 그 상대를 해보면 아, 이 사람은 능력이 갖추어진 사람이 아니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우리의 소망은 어디에다 두고 있습니까? 우리의 소망은 현재 돈 버는 거, 뭐 잘 되는 거, 내 자식 잘 되는 거, 당장 눈앞에 보이는 것, 이거 해결되는 거, 이것이 여러분의 소망입니까? 진정한 참소망은 우리가 천국 백성 되는 거지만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가 육을 입고 이 땅에 살아가는 날 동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의 법칙을 따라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고 선한 일, 선한 일이 뭘 것 같아요? 선한 일이 뭘 것 같습니까? 네. 많은 이들이 지금 뒤죽박죽으로 어쩌면 온 세계가 다 그런 것 같아요.
나라들도 지도자들도, 예, 권세자들도 가진 자나 안 가진 자나 모두가 다 뒤죽박죽으로 지금 막 무엇인가를 붙잡으려고 아우성을 치는, 예, 그런 모습으로 비춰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고든 맥도날드는 우리 내면 세계가 질서가 잡혀야 된다고 그랬거든요. 질서는 무엇으로 잡혀집니까? 질서는 무엇으로 잡혀집니까, 여러분? 하나님을 알 때, 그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실 때 차분해져요. 그래서 너희가 성령으로 행하라. 성령으로 기도해라. 성령으로 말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육적으로 이제 성질 급하고 육적으로 막 사람 속에서 막 무엇인가 뒤죽박죽 시끄러운 데 있어 보십시오. 자신도 모르게 말이 막 나가요. 이 말을 해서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를 정도로 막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에베소서 4장 17절에는 너희는 이방인이 그 마음에 허망한 것으로 행함같이 하지 마라. 여러분, 허망함이 이 안에 뭐예요? 뭔가 채워지지 않는 마음 있죠? 그러죠? 이것 때문에 지금 있죠? 이 채워지지 않는 것을 놀러 다니며 먹고 분위기 좋은 데 가서 그러면 그 허망한 마음이 채워진다라고. 그게 무조건 나쁘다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데 이것만 일삼아 채우려 다니는 사람들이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어디 갔다 왔다, 어디 갔다 왔다, 막 이건 이런 걸로 늘 그냥 일상을 즐기는 이런 것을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고 성령을 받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을 통하여서 그 하나님의 영이 내 안에 오셔서 내 안에 질서를 잡아주셔야 돼요. 모든 것의 우선이 하나님이 돼야 되고, 기도하는 것, 시간도 하나님의 것, 물질도 하나님의 것, 모든 삶의 모든 우선권이 하나님의 것으로 먼저 질서가 잡혀지고, 그 다음에 모든 삶의 모든 것들을 이제 질서가 잡혀지면 여러분 서둘지 않습니다. 화나지 않습니다. 뒤죽박죽 되어 있기 때문에 내 안에 내면 질서가 사로잡아 하나님께 잡히지 못했다는 거예요. 질서가 잡혀야 되는 거예요. 질서가 잡히지 않으면 혼돈이 올 수밖에 없고, 그 혼돈 속에서는 사단이 역사할 수밖에 없어요.
가정에서나 개인의 심령도 마찬가지고 가정에서도 마찬가지고 어떤 조직에서도 마찬가지고 질서가 잡혀 있을 때에 우리는 안정감을 느끼고 그 속에서 서로가 위로가 되어지고 서로 붙잡아 줄 수 있고 서로 사랑할 수 있는 마음이 생기더라는 거지요. 이방인들은 이렇게 허망한 것 때문에 이렇게 쫓아다닌다는 거지요. 그래서 그들의 총명이 어두워지고 무지함과 마음이 굳어짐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떠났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잘 점검하셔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날 교회 안에 분쟁이 참 많아요. 왜 그렇습니까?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모인 공동체인데, 사랑의 공동체가 돼야 되는데 왜 이렇게 교회들이 목사 편, 장로 편, 네 편, 내 편, 자, 주봉에서 싸우고 여전도에서 싸우고 이 조직에서 싸우고 저 조직 왜 시끄럽죠? 시끄러운 이유가 있거든요. 자, 그 속에 어떤 사람이 있습니까? 어떤 사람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육적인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내면 질서가 전혀 잡혀있지 않고 내가 으뜸되고자 하고 내 목소리가 맞아야 되고 내가 하는 일이 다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남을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래서 시끄럽습니다, 여러분. 근데 이 사람은 이 내면 질서가 잡혀있지 않기 때문에 자기가 무슨 말 하는지 몰라요. 늘 자기중심적으로 자기가 다 옳다라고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조직을 흔듭니다. 가정을 흔듭니다. 교회를 흔듭니다. 시편 50편 20절 이하를 보니까 이런 말씀했어요. 네 형제를 공박하며 네 어머니 아들을 비방하는도다. 네가 이런 일을 행하여도 내가 잠잠하였더니 네가 나를 너와 같은 줄로 생각하였도다. 그러나 내가 너를 책망하여 네 죄를 네 눈앞에 낱낱이 드러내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거든요. 자, 우리는 모든 문제 속에 하나님이 이렇게 일하심을 못 깨달아요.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왜 나를 바라보시고 지금 무엇을 말씀하시나, 이것이 꼭 내가 성경을 붙들고 있을 때, 기도할 때, 예배 시간 아니라도 삶 속에서 벌써 내 안에 질서가 잡힌 사람들은 분별이 와요. 분별이 오면서 이런 행동 저런 행동들이 질서가 잡혀집니다. 질서가 잡혀지면서 이제 신중할 줄 알고 의로움을 따라 살려고 애를 쓰고 경건하려고 애를 쓰고. 자, 겸손과 교만의 차이.
여러분, 자신을 누르고 있다고 해서 아니에요. 누가 칭찬했을 때 아니에요. 무조건 사양하는 사람이 겸손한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나는 못해요. 나는 부족해 못해요. 막 이러는 사람들 겸손한 것 같죠? 아닙니다. 분명히 성경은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할 수 있는 이라고 했으니 나는 부족하지만 주님이 내게 능력 주시면 내가 주의 능력을 힘입고 해봐야 되겠다는 결단 가지고 기도하는 겁니다. 이 겸손한 거예요. 교만하지 않으려고 싸움하고 애쓰는 것, 여러분, 그래야만이 겸손의 자리로 들어갈 수 있어요. 벌써 자기 교만을 감지할 수 있는 사람은 교만으로 내려갈 수 있는 여지가 있지만, 나는 겸손하다라고 생각하고 나는 늘 내가 너무 부족하니까 자꾸 사양하는 것 같지만 아니에요. 그 자리에는 자기 자신이 들어앉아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사이에서 좀 혼돈을 할 때가 많이 있죠. 어떤 사람은 입술로 드러나고 얼굴에 드러나고 행동으로 드러나고 어떤 사람은 안 드러나고. 그러니까 우리는 이걸 가지고 판단하고 정죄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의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네. 죄가 주는 비전은요, 입술로는 인정을 해요. 그런데 가슴에서는 죄가 주는 비전이 심기어서 자꾸 욕망이 올라와요. 이미 심겨졌거든요. 근데 난 이래야 살겠고, 그러니까 늘 아깝고 늘 하나님보다는 내 것, 내가 먼저 가슴에 심겨져 있기 때문에 이론은 압니다, 여러분. 이론은 아는데 죄가 주는 비전을 받으면 안 된다는 이론은 알지만 여기서 다 못 이기는 이유가 뭡니까? 이유가 내가 있어서 그래요. 내가. 나라는 사람이 하나님보다도 우선권에 있어서 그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뭔가 해주셔야 되는 하나님으로만 받아들이기 때문에 우리 넘지를 못하는 거예요. 베드로전서 1장 17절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아버지라 부른즉 나그네로 지낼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그렇게 말씀을 했어요. 자, 제가 오늘 서두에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우리는 다 구속받은 백성이다. 우리 오늘 마지막 절에도 이렇게 말씀을 하셨죠. 그가 우리를 대신하여 자신을 주심은 누구죠? 예수 그리스도가 내 죄를 지시고 내 죄값으로 제물이 되신 거예요.
믿으십니까? 제물이 되신 그 이유인즉슨 바로 열심히 깨끗한 사람이 되고 선한 일을 열심히 하는데 하나님의 자기 백성이 되게 하시려고 그렇게 했다. 이렇게 말씀을 했거든요. 자, 자기 백성 되게 하시려 했다. 그러면 자기 백성이 안 되면 누구 백성 되는 거죠? 마귀의 백성 되는 거예요, 여러분. 잘 분별하셔야 됩니다. 우리는 한날을 살아가는 삶 속에서도 이 시간에는 마귀한테 잡혔다가 이 시간에는 하나님께로 가는 것 같았다가 들락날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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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두 마음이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러고 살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에서 이탈을 해가지고요, 결국에는 자신들의 편리한 기준으로 끌고 가요. 그러면서 나중에는 합리화를 시킵니다. 하나님이 내 환경 아시니까, 하나님 나 이해하시니까 또 회개하고 그러면 될 거야. 베드로전서 1장 2절에서는 우리를 향해서 이렇게 말씀했거든요. 피뿌림을 받기 위해서 부름받은 백성이다 그랬어요. 피뿌림을 받기 위해서. 제가 아까 우리가 이런 말씀했죠. 우리는 다 특권을 가진 사람들이다. 모래알같이 많은 사람들 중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특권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믿으십니까? 네. 제가 요즘에 너무 안타까운 것은 테레비를 돌리는 데마다 무당들이 나와요. 인생 상담소라는 프로가 있습니다. 뭔가 했더니 연예인들도 무당한테 물으러 가고 이게 맞나 안 맞나? 예? 하나님께 물으라고 이사야 45장에 말씀했거든요. 너는 나를 알지 못하였을지라도 내가 너를 이미 미리 알고 네 이름을 석자를 내 손바닥에 새겼다. 이렇게 말씀을 해요. 그런데 우리는 자꾸 다른 것을 바라봐요. 우리는 무당들한테 물으러 가지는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의 머릿속에서는 하나님께 묻는 기준보다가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그 성령의 인도를 받고 살아가는 그 뜻과 계획보다가는 내 뜻과 내 계획이 앞서서 하나님을 끌고 가려고 하는 그런 시간들이 더 많지 않나. 한번 우리 엄격하게 자신을 점검해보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합니다. 계시록 1장 5절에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우리를 사랑하사 그 피로 우리 죄에서 우리를 해방하시고 그랬거든. 근데 죄를 범하는 자는 죄의 종이라. 이렇게 요한복음 8장에서는 말씀을 했는데 디도 3장 5절 보니까요. 긍휼하심을 따라 중생의 씻음과 성령을 새롭게 하셨으니 그를 힘입어 의롭다 하심을 입은 백성들이다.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셨어요. 자, 우리가 선한 일, 우리 마음이 첫째 선해야 되겠죠. 그러죠?
경건함을 따라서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계획 안에 살아가려고 애쓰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지는 축복의 사람들이 되어졌으면 합니다. 네. 죄짐 아래 늘 짓눌려 있는 사람들은 내 욕심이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늘 불평을 해요. 감사가 없죠. 예. 감사가 없죠. 예. 욕구불만을 가득 안고 욕구불만의 감옥 안에 갇혀 있습니다. 감사 없죠. 원망과 불평으로 가득 차 있죠. 열등감의 감옥 안에 갇혀 있는 사람은 늘 다른 사람과 비교하고 견제하고 동창 만나든 친구 만나든 어디를 가든, 예. 교회 안에서는 새로운 사람 오면 재능 가진 사람 있으면 견제하고 비교하고 열등감의 감옥에 갇혀가지고 미워하고 비방하고 이러면서 시끄러워진단 말이에요. 얼마나 어리석은 삶인지 모릅니다. 네. 지는 건 못 견뎌야죠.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갈망으로 마음에 불이 붙어서 새로운 영적 부흥을 날마다 경험하면서 매일매일이 이렇게 하나님의 손에서 붙들려서 하나님의 자기 백성 되겠다고 하기 위했다고 그랬잖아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면 삶 자체가 즐거워요. 기뻐요. 찬송해요. 두려움이 없어요. 염려가 없어요. 베드로전서 1장 19절에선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를 구속하셨대요. 그럼 우리가 왜 선한 싸움 시키는 줄 아십니까? 왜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 금방 갈 수 있었잖아요. 그죠? 민수기 14장에 가보면 갔다 왔잖아요. 일주일 안에. 그런데 왜 40년을 돕니까? 하루를 1년으로 환산해서 왜 40년을 도냔 말이에요. 못 믿으니까. 원망했으니까. 하나님 원망했잖아요. 두려워했잖아요. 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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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르고 울었잖아요. 뒤돌아보면서 애굽에 살았더라면 좋을 뻔했구나. 이방인들하고 비춰보니까 이방인들은 잘 되는데 왜 내 꼬라지는 이런가. 믿어도 되는 것들이 없더라. 이런 사람들 많거든요. 그러다 그냥 새 나가버리는 거예요. 그런데 가나안에 가면 이렇다는 거예요. 왜요? 영적 근력을 키우려고. 제가 늘 이런 말씀해요. 우리가 믿음으로써 성령을 체험하고 기도함으로 날마다 선한 싸움과 이런 속에서 이제 영적 근력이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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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믿음의 연단이라고 저는 표현도 하고 영적 근력이 키워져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한 번씩 꽉 눌러봐요. 너 얼마나 컸니? 그랬을 때 우리가 거기서 넘어지지 말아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우리는 바람 앞에 등불이에요.
참 좋아하지요, 그런 말을. 날마다 흔들리고 날마다 넘어지고 죽을 것 같으면서 하나님은 상한 갈대도 꺾지 않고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아니하시는, 그렇게 살면 뭐합니까? 예? 누리고 살아야 되고 감사함으로 영광 돌리고 살아야지. 찬양하며 살아야죠. 그렇잖아요. 네. 자, 그래서 하나님을 향한 뜨거운 그런 열망을 가지고 여러분 분명히 우리에게 눌리는 것도, 자, 누리는 것도 다 하나님의 손에 있다고 그랬어요. 다 하나님 손에 있습니다, 여러분. 자, 그렇죠? 예. 그러나 우리가 육신에 속한 자로다 그랬거든요. 육신에 속했을 때는 시기와 분쟁이 있고, 그리고 이제 육신에 속한 사람은 날마다 사람을 따라 행하기 때문에 고통이 오는 거예요. 고통이. 저 사람은 잘 되는데, 저 사람은 안 믿어도 잘 되는데, 근데 그냥 보십시오. 그 사람이 뭔가 다를 겁니다. 다를 겁니다. 남보다 부지런하든지, 예? 신실하든지, 남다른 재능을 가졌든지. 그러나 그들에게는 뭐가 없습니까? 참 소망 대신 주님이 구주가 아니기 때문에 천국이 없어요. 어떤 사람도 육체대로 보지 않겠노라고 사도 바울이 깨닫고 나니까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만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로 바뀌었더라는 거예요. 옛사람이 죽어버리고, 예, 새 사람으로 바뀌어져 버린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때부터, 아, 내가 잘못 봤구나. 그리스도도 잘못 알았고 사람도 잘못 알았구나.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다 새로운 피조물로 바뀌어지는구나. 재창조가 되어지는 거예요. 재창조가 되어지고 나니까 어느 날 보니까 이 사람이 뭐예요? 마음 자세가 달라졌고 언어가 달라졌고 피부가 달라졌고 하는 행동이 달라졌고 못 먹을 것 하면 안 되는 것들 다 끊어버리고 죄는 다 버려버리고 긍정적이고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살고자 하는 몸부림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빌립보서 3장 2절에도 그렇게 말씀해요. 성령으로 봉사하며 예수로 자랑하며 육체를 신뢰하지 않는 우리가 곧 할례당이라 그랬어요. 유다서 1장 20절에서는요. 사랑하는 자들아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우리는 성령으로 인을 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보증으로 성령을 주시고 하나님의 것이다 라고 인을 쳐 있기 때문에 마귀가 함부로 못해요. 괴롭게는 할 수 있어요. 어디까지? 발뒤꿈치는 괴롭게 할 수 있어요. 로마서 마지막 장 20절에 그랬죠. 밟으라 그랬어요. 밟으라고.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친백성인 줄로 믿습니다. 징계를 해서라도 저는 다리를 고쳐서라도 하나님의 친백성 되게 하기 위해서 하신다는 거예요. 그 사랑은 깨닫지 못하고 하나님이 없다 하고 하나님은 어떻게 이러냐고 하고 나한테만 왜 이러냐고 하고 그러죠. 우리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의 자기 친백성 되게 하셔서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 나라를 우리에게 맡기시고 하나님 일을 우리에게 맡기시고 우리를 통해서 드러나게 하셔. 그래서 우리가 증인이 되게 하시기를 원하시는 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